울지 마. 더 좋은 놈 만날 거야. 세상에 남자가 반이야. 일어나, 가자. 어딜? 남자 만나러. 남자는 남자로 잊어야 돼.
어서 옵쇼, 어서 옵쇼. 이야, 누님들 미모 무슨 일이야? 연예인, 누님은 모델, 누님은 배우야? 이 세련됨과 우아함이 그냥 느껴지잖아. 아, 들어와, 들어와. 내가 제일 새끈한 애들만 소개해줄게. 오늘 여왕 대접 받고 가. 들어와.
어, 주원아.
누나.
어? 이 사람은... 맞아. 저번에 소개한 내 남친 최주원이야. 인사해. 뭐야? 남친이라더니 호스트바에서 만난 거였어?
누나, 우리 민감이 좀 도와줘. 아직 개시도 못했어. 저기, 제일 키 크고 잘생긴 놈. 노래, 춤 다 잘하고 연상 좋아해. 도와주라. 응?
그래? 치현아, 민감이 호명해. 쟤 잘생겼네. 민감아, 치현이 옆에 앉아.
안녕하세요. 강민감이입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안녕?
어? 어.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애기네. 몇 살이나 먹었지?
누나, 지금 내 얼굴 보고 놀란 거 맞지? <laughs> 딱 보니까 나이 추측 중? 나 먹을 만큼 먹었어. 28살. 이래봬도 누나랑 한 살 차이야. 누나는 29살 맞지? <laughs>
뭐? 28살? 야, 이세희 네 남친보다 한 살이나 더 어리잖아. <laughs> 축하해, 김치현. 뭐 어때? 남녀가 술 먹고 노는데 나이가 중요해?
아, 나이 얘긴 그만하고 술 먹자, 누나. 내가 소맥 맛있게 타줄게. <laughs> 자, 이거 나만 만들 수 있는 비법이야. 특허 냈어. 마셔봐.
맛있네.
어, 잠깐만. 77 맞기는 <laughs> 귀엽네.
능글맞은 여우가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 민감이는 20대 젊은 남자의 껍질을 뒤집어 쓴 백년 묵은 능구렁이 같았다. 이 잘생긴 능구렁이는 달콤한 혀로 나를 살살 녹이며 내 몸을 전부 감싸 안았다.
여자 다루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다.
누나, 우리 양주 먹자. 나 누나랑 양주 먹으면서 깊은 얘기하고 싶어. 이렇게 잘 통하는 여자 솔직히 처음이야. 우리는 운명이 아닐까?
아, <laughs> 그래. 마시자.
우리 누나 성격 진짜 좋다. <laughs> 매니저님, 여기 발렌타인 17년산 주세요. 누나, 러브샷? 우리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다.
좋아. 사귀자고? 민감이 나이가 너무 어려서 밖에 나가면 엄마랑 아들 소리를 들을까 걱정스럽지만 솔직히 만나고 싶다. 오랜만에 20대 시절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 이 나이에 내가 어떻게 20대 남자를 만나겠어? 내가 다시 젊어진 느낌이다. 확실히 탱글탱글한 어린애랑 있으니 회춘하는 느낌이 들면서 설렌다. 내 나이 또래의 남자들은 이 친구보다 능력은 좋을지 몰라도 확실한 아저씨들인데 젊은 게 좋긴 좋다. 그날 이후로 나는 민감이와 밖에서 주에 한 번 정도는 만나서 데이트를 즐겼다. 데이트 코스는 MZ세대가 다닐 만한 힙한 곳들 위주로 다녔다. 놀이동산, 맛집, 술집. 20대 때 남자에게 사랑받았던 느낌을 다시 느낀다. 물론 돈은 전부 내가 냈지만.
누나, 이거 입어봐.
아, 이거 어린애들이 입는 거 아니야? 아, 너무 파였다. 나한테 어울릴까?
누나, 자꾸 어린애 어린애 할 거야? 나한테는 누나는 29살로 보여. 입어봐. 분명히 이쁠 테니까.
어머. 아. <laughs> 어때?
와, 누나 진짜 너무 예뻐. 미쳤다. 아, 맨날 이렇게 입고 다녀.
어머. <laughs> 언니, 이거 주세요. 민감아, 너도 옷 한 벌 살래? 나랑 데이트할 때 입자.
어, 안 그래도 받은 거 있어. 난 이거.
여성 원피스 한 벌에 12만 원, 남성 의류 5벌 66만 5천 원에서 총 78만 5천 원입니다. 할부 필요하세요?
에? 아, 에. 3개월이요.